창규 보고 싶었어요.
아, 보고 싶어. 넌 형수님한테 인사한 건가?
안녕하세요.
Hi, 아모띠. How do we get you be the guest coach our gym?
뭐야, 내 걸로 듣고 있는 거였어?
안녕하세요, 빵규입니다. 오늘 뭐 하고 놀 거냐?
창규 나가.
챗 GPT로 놀아보려고.
자, 얘는 유튜브만 찍으러 여기 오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창규 방금 뭐 하트 떴는데 끊었다. 하트 떴는데
어?
여기 찍혔다.
지금 형수님한테 전화 왔는데 끊은 거 아니에요?
이거 찍혔다.
자, 그러면 제가 챗GPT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우리 형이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너 조금 이따가 걸어도 될까, 도아야? 도아가 못 걸어. 너가 걸었잖아.
<laughs> 더 귀엽다.
도아야 삼촌 볼래?
너 아니야.
안 웃는 거 봐. 아빠만 보고, 아빠 보고 웃어. 아빠 보고 웃어. <laughs> 아빠 보고 안 웃어.
검색하자.
엄마 이제 안녕 안녕 안녕.
누가 봐도 엄마가 손잡고 흔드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힘들어요.
<laughs> 아, 진짜.
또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뭔데? 제일 뭔데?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야, 창규가 한 번씩 보이는 게 신기하다.
만세 안 해? 이제 끝나?
빨리 끊고 싶어.
<laughs> 아니, 창규 지금 빨리 끊고 싶어가지고.
빨리 만세, 잼, 잼, 이제 끊어. 이제 끊어, 지가 끊어 그냥.
자, 좋아.
이제 끊어, 쭉.
아니, 할 거부터 해야 됩니다. 가족도 중요하지만 이제 일이
뭔데? 일이 중요하니까.
가족보다 중요한 게 뭔지 한번 봅시다.
가족이 더 중요하지. 그냥 운동만 맨날 올리니까 재미없는 것 같아서.
응.
오늘 리뷰는 뭐 하는 건데요?
리뷰 아니, 챗GPT 리뷰.
챗GPT 리뷰.
<laughs>
광고하는 거 아니야?
창규 요즘 유튜브 하고 있어?
아,
요즘 장난 아니에요?
다 보고 있으면 봤잖아.
빵도.
형님 앞에 <laughs> 끝까지 본 게 하나도
다 봤잖아. 아니, 다 봤. 아니야, 다 본 거야, 이거.
없어.
니 내 거 들어봐라. 니 어떻게 뜨는지 보자.
넌 다 봤죠, 형님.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자.
봐봐요, 형님. 빨간색.
뭐? 아니, 봐봐. 니 내 거 들어가 봐봐.
봐봐, 형님.
더 내려가봐, 더 내려가봐, 더 내려가봐.
다 빨강, 다 빨강.
뭐?
다 빨갛지?
또 내려가봐.
빨갛지?
또 뭐? 뭐 덜 받고, 덜 받고, 안 받고, 마.
아예 안 봤다, 아예 안 봤다. 고 다리 펴는 거.
아, 나 창규 구독 끊어야겠다, 그냥.
아니, 다 봤어요. 무슨 말이에요.
구독 취소. 아, 다. 진짜 구독 취소.
어? 아니, 아니, 저희 형이 챗GPT를 쓰는 거 요즘에 캡처해서 보내주는데 챗GPT에다가 빵도 아니냐고 물어보니까 아는 것도 아니고 모르는 것도 아니고 막 이상하게 대답하더라고.
뭔데, 그래서 무슨 컨텐츠인데? 응. 해보자, 해봐보자.
그러니까 내가, 아니, 형님은 메이저니까 당연히 알 거고, 우리 지읒밥섬.
해보자, 내가 해볼게.
그럼 일단 이제 아모띠 먼저 쳐봐요.
아, 아모띠는 당연히 유튜버 아모띠 알아?
러닝화 리뷰, 훈련 방법, 대회 후기 등 이거 까로 아니야? 아니, 니가 뭐 해놨어. 빵도아 채널도 러닝 관련 컨텐츠를 다루는 만큼 아모띠와 비슷한 관심사를 공유한 것 같는데, 혹시
아, 이거 제가 빵도를 몇 개 질문했거든요. 근데 왜 나랑 겪냐?
그니까, 기분 나쁘게. 까로는 알아? 네, 까로는 러닝 유튜버래. 야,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이러니 왜?
야, 아니, 다 똑같네. 야, 그냥 얘는 진짜 아무것도 모르. 빵도아 채널과도 주제가 비슷한 부분이 많아. 서로 시너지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자꾸 빵도 하고?
혹시 까로나 아모띠와 협업을 고려 중이신 건가요? 아니, 이거 일부러 니를 뭐 연관 지으려고 계속 한 거 아니야? 그럼 또 누구야? 심바.
유튜버 심바 알아?
그게 누군가요? 이러는 거야?
네, 심바도 러닝 유튜버로 유명하대, 니.
아, 이거 뭐야? 똑같네. 나 유명하대요?
아니 뭐 질문
특히 러닝과 관련된 전문적인 정보와 본인의 대회 경험을 공유하는 컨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러너들의 공감을 이끌어내는 솔직한 리뷰와 훈련, 일상, 러닝화 추천 등이 주요 특징으로 알려져 있죠.
그치, 그치.
그냥 난데 이것도.
그리고 빵도아 채널도 러닝 컨텐츠.
아니, 이 형이랑 다 엮어놨네.
뭐말하면 빵도 하네.
혹시 심바와 협업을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 다 똑같아. 다 똑같아. 그냥 아까 복붙이야. 여기서 더 러닝 유튜버들 간의 네트워크가 점점 확장되고 있는 만큼 협업하래 둘이서. <laughs> 니씨.
아니 형 뭔데요?
나 왜 자꾸 더 안 했어요.
니 뭐 해놨지?
아니 뭐?
알고리즘 이상해 이거.
아 이거 재밌을 줄 알았는데 재미없어졌어 이거.
그냥 진짜 복붙이야.
형 주작?
챗GPT 약간 빠가네. 너 바보야?
너 왜 다 네,
왜 다 똑같아?
빵도아랑 엮어.
성의 없네. 부셔질래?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성의 없이 느껴지셔서 제 잘못입니다. 비슷한 질문을 답하려고 했는데 반복적으로 비슷한 형식으로 답변 드린 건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원하시면 말씀해주세요. 그럼 이거 해보자. 피지컬 100 아모띠 알아?
빵도아 나오네.
유튜버이자 러너.
런닝과는 전혀 관계없는 사람 아니에요?
러너들에게 영감을 준대. 얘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실망이야 진짜.
여러분 챗GPT 쓰지 마십시오. <laughs> 챗GPT 리뷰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아
아니 근데 좀 비싼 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니 싼 거 그거 한 거야.
이거 무료인데 이거 돈 내는 게 있거든요.
형, 아니.
그 컨텐츠 값으로 조금 더 지불해봐봐. 그러면 좀 달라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오늘
형 저도 이거 무료 앱 하나 있거든요.
이 정도 지능이면 아무것도 모를 것 같은데.
이걸로.
야, 내 거 말고 너 걸로 해봐줘. 내 거 이미 알고리즘이 너무 고장났어.
저는 근데
아니 유료 결제를 하라니까.
관련 너무 많이 들어왔어. 형님 저 이거 적자입니다.
<laughs> 아니 모르잖아 이거를.
<laughs> 이거 올리면 한 2,000원 벌리는데 이거 2만 얼마 결제해야 돼.
아니 이게 뜰 수도 있잖아. 흑자 한 명밖에 없어요. 게임 브이로그 리뷰도 야 얘도 아무것도 모른다.
<laughs> 아, 야, 아무튼 게임 브이로그.
나 게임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진짜로.
형님 아직 분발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laughs>
여기 적자 아닌 사람 한 명밖에 없어.
어?
야 나도 많이 써. 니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피디님 있잖아.
맞아. 이번에 헝가리 갔다 오셨으니까 너 유튜브 찍으러 헝가리까지 달려갔다 오셨거든요.
아 그치.
유튜브 찍었어요?
유튜브 찍으러 간 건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뭐라고 해야지?
유튜브 찍은 거 맞아. 가서 유튜브 편집도 하고.
아, 맞아. 나 몸 좋아 보이게 나온다.
맞아.
아, 기분 좋아졌어.
얘 약간 주의력 결핍 장애가 있는 것 같아. 관심사가 초단위로 바뀌어. 초단위로.
아.
야, 니 집에 가. 아니, 니 유튜브 그만 찍어. 오늘 유튜브 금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9분 찍었으니까. 자, 운동도 찍어야 될 수도 있겠는데 지금 알고리즘은 고장나 있네. 별로 쓸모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챗GPT로 뭐 추천받아갖고 러닝 코스도 추천받고 이런 계획이 있었는데 오늘 해보니까 맞지 않아.
컨텐츠 끝났네.
그러니까 컨텐츠 갑자기 폭파됐어.
끝났네 이제.
야, 앉아.
시리한테 물어보세요. 시리한테.
엉덩이 안 차고?
저는 남자여서요. 제 엉덩이는 항상 따뜻합니다.
자체 엉따.
아니, 유튜브라고 너무 막 말을 길게 하려고 하지 마. <laughs>
<laughs> 저도 형님처럼 자연스럽게 하고 싶거든요. 너 혼자서 하도 많이 찍어가지고
창기 형 댓글 막 그런 거 달렸던데 말이 너무 막 뭐 저급해가지고
뭐라고?
저급하다고.
저려
왜?
말이 너무 저렴하고 정신없어요.
어, 진짜?
네, 다 좋은데.
어.
그러니까 돌려까기.
아는 사람이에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형님이 카메라 꺼지면 저한테 하는 말이 더 <laughs>
Shut the fuck up! <laughs> 이런 거.
창기 형 개귀 켰다.
비싸게 해볼게요.
다 좋은데 멘트가 너무 저렴하고 정신없네. 좀 더 비싸게 해볼게요.
<laughs>
야, 근데 아니, 어떻게 저런 댓글 쓸 수가 있냐? 근데 니 나한테 시비 거는데.
너무 좋아서?
그래?
네, 이거 아닙니다.
춥다, 추워서 그런 거야. 왜 그러는데 진짜 나한테.
아니, 아니, 인스타 그 한 살도 차이 안 나죠, <laughs> 1년도 차이 안 나면서.
니 몇 살인데? <laughs> 야!
<laughs>
야, 성민아.
네.
형한테 한마디 해라.
누구 창경이요?
어.
창경.
아니, 8살 차이 나는 애도 나한테 이렇게 건방지게 하는데
<laughs>
파이팅!
<laughs> 10개월 차이 나는 사람한테
아니, 화이팅 하잖아, 화이팅.
아니,
텍스트로만 존댓말하고 평소에 반말한다니까 나.
창규야, 창규야.
아, 또 그렇게 몰아가면 어떡해요, 형.
그래, 어떻게 그렇게 몰아갈 수가 있냐.
그러니까.
니를 정말 믿고 좋아해서 그런 거지.
형님 저 좋아요?
아니? <laughs>
<laughs>
야, 진짜 솔직하다.
좋아하지. 진짜 좋아하지.
맞아. 나도 모띠 형보다는 <laughs>
Shut the fuck up! <laughs> 아, 구독 취소. 야, 이거 누가 줬어, 프로틴?
네.
나는 이런 거 별로다. 나는 닥터밖에 없거든.
저희 집에도 닥터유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거 용암수 너무 좋아.
어? 네가 다 산 거 아니야, 이거? 이번에 네가 안 샀어?
저희 와이프가 볼 수도 있습니다. <laughs>
어차피 네가 이거 편집할 거 아니야.
편집 안 합니다.
아까 그것도 네가 전화 끄는 것도 편집 안 할 거야?
네, 재밌잖아요.
아, 진짜로?
<laughs>
<laughs> 야, 재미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이 진정한 유튜버의 자세. 아, 리스펙한다.
아, 저희 아내는 그런 걸로 그런 소인배 아닙니다. 우리 아내가 성격 월클입니다. 근데 뭐 확인하라 했는데 지금까지 까먹고 있었네. 큰일 났네. 이제 뭐 찍어야 될지 모르겠다. 그만 찍자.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laughs> 감사하고요.
야, 니 유튜브 각 다 나왔다 지금.
저희 스웨덴 서울은 운동하기 전에 이러고 놉니다.
이러고 논 적이 지금밖에 없는 것 같아. 미안한데. <laughs> 난 처음인데 이러고 논 적이.
<laughs> 사실 다 릴스 보기 바빠요. 나 핸드폰 하기 바빠. 근데
그러니까 릴스 보고 있는데 네가 그 중요한 시간을 지금 망쳐버렸어.
저와의 시간이 조금 더 중요할 수 있잖아. 한 번 정도는.
네가 뭔데?
10개월 차이 나는 동생.
<laughs>
<laughs> 한 살도 차이 안 나는데 너무 깍듯해서 예절이 진짜 바른 동생.
야, 진짜 포장한다. 포장 제대로 한다.
인사 맨날 90도로 해서 왜 이렇게까지 하니 빵규야라고 맨날 듣는 동생.
맞다. 그렇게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미안한데.
형님 식사하셨습니까?
<laughs> 어제는 꺼져라고 18로 막 이렇게.
안 돼요.
니 들었지?
그랬어요? 그러니까.
들었지?
이 형 또 몰라. 유튜브 각 나온다고 안 자를 수도 있어.
맞아, 재밌으면. 아!
<laughs>
하지 마, 이 자식아. 이거 우리 장모님도 보는데 이렇게 저급하게 놀면 안 되는데.
야, 진짜 진짜 유튜버다 니는.
그럼 진짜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거 영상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운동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거 진짜 올려요?
안녕. 항상 사랑해주세요.
끝났어 벌써?
모띠 형 사랑해주세요.
벌써 끝났어? 자, 계속 찍을게요.
<laughs>
<laughs>
끝난 게 아닙니다.
아니 니네가 너무 노래를 틀어대갖고 <laughs> 찍고 있을 수가 없어.
Thank God that the brothers on the rise now. Endless celebrations all in my house. Levitating now, I'm super duper fly now. London boy, but DC where I reside now. Put the time in while you always yelling time out. F it, quit it, cause I know I'm coming with it. You were sitting, you were wishing I was handling my business. Now I got the ball like Harry Potter playing Quidditch. And my buzz is so humongous, you would think that Hagrid's in it. Oh man, I'm all that, yeah, I'm all that. Working for that whip, yeah, that what you call that. I'ma blow up in the summer, have him yelling fall back. And I've always been ahead like an effing ball cap. Man, I came in the game like, whoa. Got a couple chains on me cause I like gold. They told me I'm the best and I told them I.
그만 찍으려다가 운동까지만 찍었습니다. 이제 언제나처럼 코코이치 방향을 먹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기훈이 PT 문의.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아니 제 거 보시는 분들 다 기훈이한테 가십시오. <laughs> 딱 맛있게 먹, 딱 맛있게 먹 그래.
맛있겠다.
닥터윤 아모띠 코드.
뭔데 갑자기 또?
내 유튜브는 아모띠 채널 <laughs> 구독해 주십시오.
야, 너 정말 빈틈을 잘 찾는구나. 갑자기 왜 내 코드를 찾지 했는데 유튜브로 켰구나. 안녕하세요. 닥터유 아모띠 쿠폰 코드 아니고 쿠폰이요. 저 랭킹닭컴 아모띠 코드 쿠폰 많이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얘도 마사지 한번 해줄까?
이미 여기 부상이 심각하다고요.
네가 그런 거 아니야 근데?
달리기 하다가 떨어뜨릴 것 같아서 손을 이렇게 치다가 바닥에 꽂았는데.
뭐 더 찍을 거 있나 근데? <laughs> 야, 어?
잘해주십시오. <laughs> 잘해주십시오 저한테.
잘해주고 있잖아.
<laughs> 예쁜 말 좀 해주십시오.
여기서 어떻게 잘해준다 내가. 예쁜 말 많이 하고 있잖아.
아까 셔터 먹고
아, 그건 조크잖아, 조크. Hey man.
이제 그만.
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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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가.